안녕하세요. 웰니스 마키벨입니다. 혹시 매운맛 좋아하시나요? 오늘은 태국과 한국 음식에 자주 등장하는 카이엔 고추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카이엔 고추의 원산지는 고고학적 증거에 따르면 기원전 수천 년 전부터 남미의 토착민들이 오랫동안 재배하고 이용해왔다고 합니다. 이 토착민 원주민들은 카이엔 고추를 식용뿐만 아니라 의약품, 예술품, 축제용 등으로 다양하게 활용해왔는데요. 약 십육 세기에 유럽 탐험가들이 남미를 발견하면서 거기서 이제 카이엔 고추를 알게 되었고 세계적으로 또 전파되어서 유럽이나 다른 대륙 그쪽으로 이제 명성이 높아졌고, 현재는 아시아 지역을 중심으로 한식이나 태국 요리 등에서 카이엔 고추의 사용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카이엔 고추의 특징은 매운맛이 아주 강합니다. 이는 고추에 함유된 캡사이신 함량이 특히 높기 때문인데요. 긴 모양의 고추 모양이 특징적입니다. 길이가 십에서 십오 센티미터 가량 되고 꼬부라진 형태를 띠고 있습니다. 또 갈색이나 붉은색으로 완숙되는 색상 변화를 보입니다. 향이 매우 독특하고 강렬합니다. 과일향, 연계향, 꽃향 등 복합적인 향을 지니고 있습니다. 사진 보시니까 어우, 저도 약간 침이 고이고 고추를 먹고 싶은 생각이 좀 드네요. 영양가도 풍부한데요. 이 카이엔 고추에는 대표적으로 캡사이신 화합물이 고추의 매운맛을 내는 주요 성분을 가지고 있는데, 이 고추는 비타민 A, C, E와 비타민 B군이 매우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비타민 C의 함량이 특히 높아서 백 그램당 약 백사십 밀리그램에 함유되어 있는 일반 고추보다 약 두 배 이상 많습니다. 이외에도 카로테노이드, 플라보노이드, 폴리페놀, 칼륨, 마그네슘, 칼슘, 철분 등의 강력한 항산화 물질도 다량 함유되어 있습니다. 카이엔 고추가 체중 감량에 아주 효과가 있답니다. 카이엔 고추의 풍부한 캡사이신은 신진대사를 활성화시켜서 열량 소비를 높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를 통해서 지방 연소를 촉진하여서 체중 감소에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캡사이신은 식욕을 조절하는 뇌의 중추를 자극하여서 포만감을 증가시키고, 이는 과다 섭취를 막고 칼로리 섭취를 줄여서 체중 관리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캡사이신은 체온을 상승시켜 열 발생을 증가시킵니다. 이로 인해 에너지 소비가 높아져 체중 감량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카이엔 고추는 소화에도 아주 좋다고 합니다. 카이엔 고추에 함유된 캡사이신이 위장관 내 소화효소 분비를 촉진하여서 소화 기능을 개선시킵니다. 이를 통해서 음식물의 소화와 흡수가 원활해지면서 소화불량, 속쓰림, 변비 등의 증상을 완화할 수 있습니다. 또한 캡사이신은 이 장운동을 자극하여서 장내 통과 시간을 단축시킵니다. 이는 변비 개선에 도움을 줄 수 있으며 장내 세균 균형을 개선하여서 전반적인 장 건강에 기여할 수 있습니다.
또 면역력 강화에도 카이엔고추가 좋다고 합니다. 카이엔고추에는 비타민 씨, 비타민 이, 카로테노이드 등 다양한 항산화 물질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서 이 체내 자유 라디칼을 제거하고 면역 체계를 강화하는데 또 이 질병 발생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 카이엔고추의 주요 성분인 캡사이신은 체온을 상승시켜 면역세포의 활성을 높이고요. 이를 통해서 세균, 바이러스 등에 대한 방어 기능을 강화해서 질병 예방에 기여할 수 있습니다. 카이엔고추의 항산화 특성으로 인해서 피부 노화를 지연시키고 염증을 억제하는 등 다양한 전반적인 노화 과정을 늦춰주기 때문에 건강한 노화를 도모할 수도 있습니다. 카이엔고추에 하지만 부작용이 있습니다. 첫 번째, 알레르기 반응인데요. 카이엔고추의 캡사이신 성분은 일부 사람들에게 피부 발적, 가려움, 두드러기 등의 알레르기 반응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또 위장에 자극을 줄 수도 있습니다. 카이엔고추를 과도하게 섭취하면 위와 장을 자극해서 소화불량, 속쓰림, 구토, 심지어는 설사 등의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또 과다 섭취를 주의해야 됩니다. 카이엔고추에 함유된 캡사이신을 과다하게 섭취하면 입이나 목, 위장관의 화상 등 염증을 초래할 수 있으므로 아, 이제 매운맛을 좋아하지만 너무 많이 이렇게 매운맛 심하게 과도하게 드시지 않도록 주의해서 섭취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카이엔고추의 미래도 한번 알아볼까요? 카이엔고추는 전 세계적으로 꾸준히 수요가 증가하고 있는 식재료입니다. 매운맛을 좋아하는 현대 소비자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카이엔고추의 활용도도 점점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 카이엔고추는 현대, 현재 그 웰빙 트렌드와 더불어서 건강을 중시하는 이 소비자들의 관심이 지속적으로 증가하다 보니까 최근에는 이 건강 기능성이 입증이 되면서 카이엔고추를 활용한 어떤 건강식품, 또 다양한 화장품, 식품들 이런 것들이 지속적으로 개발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